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병 환자들이 특히 주목해야 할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운동이 왜 혈당을 낮출까? 에 대한 과학적 원리부터 실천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약을 먹어도 혈당이 안정되지 않나요? 운동 한 번으로 약물 효과의 두 배를 경험할 수 있다면? 오늘은 당뇨와 싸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 운동의 과학적 비밀을 파헤쳐 볼게요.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고 약물에만 의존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효과적인 당뇨 관리는 약물, 식이요법과 함께 운동이 필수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운동은 혈당을 즉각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오늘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뇨병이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당뇨병은 우리 몸이 혈액 속 포도당, 즉 혈당을 적절히 관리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로 들여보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이 충분히 생산되지 않거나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결과적으로 혈액 속에 포도당이 쌓이게 되고 이것이 높은 혈당 수치로 나타나는 거죠. 장기간 높은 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혈관, 신경, 눈, 신장 등 여러 장기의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관리의 핵심은 혈당 수치를 정상 범위 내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운동은 어떻게 혈당을 낮출까요? 이 과정은 크게 즉각적인 효과와 장기적인 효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즉각적인 효과부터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삼십 분 조깅이나 빠른 걷기를 시작하면 근육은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근육이 활성화되면 혈액 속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위해 세포 내로 흡수합니다. 이때 놀라운 점은 운동 중에는 인슐린 없이도 포도당이 근육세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운동 중에는 지엘유티사라는 포도당 운반체가 근육세포 표면으로 이동하는데 이 운반체가 혈액 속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운반합니다. 보통은 인슐린이 있어야 지엘유티사가 활성화되지만 운동 중에는 인슐린 없이도 이 과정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당뇨병 환자에게 운동이 특히 중요한 이유입니다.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효과가 떨어져도 운동을 통해 혈당을 낮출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중강도 운동을 시작하면 약 십오 분 후부터 혈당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운동 후 약 이십사 시간까지 이 효과가 지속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단 한 번의 운동으로도 이십사 시간 동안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장기적으로 더 큰 혜택을 가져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육 주 이상 지속하면 근육량이 증가하고 근육 내 미토콘드리아 수와 기능이 개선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에너지 발전소로 이것이 증가하면 포도당 대사 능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장기적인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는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 더 많은 포도당을 처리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의 규칙적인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동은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주는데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복부 지방은 단순한 지방 덩어리가 아니라 호르몬을 분비하는 활성 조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는 염증성 물질을 분비합니다. 복부 지방이 줄어들면 인슐린 저항성도 함께 줄어들어 혈당 조절이 더욱 용이해집니다. 장기적인 운동은 당화혈색소 수치도 낮춥니다. 이 수치는 지난 이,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인데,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당화혈색소 수치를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포인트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일부 혈당 강하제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어떤 운동이 가장 좋을까요? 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있습니다. 이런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운동 중과 직후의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당뇨병 협회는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이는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정도의 운동에 해당합니다. 근력 운동은 웨이트 트레이닝, 저항밴드 운동, 맨몸 운동 등이 포함됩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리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고 휴식 상태에서도 더 많은 포도당을 소비하게 됩니다. 미국 당뇨병협회는 일주일에 이, 삼 회 근력 운동을 권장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유산소 운동만 하는 것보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했을 때 혈당 조절과 심혈관 위험 요소 감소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두 가지 운동을 병행했을 때 당화혈색소 감소 효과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더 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에이치아이아이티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짧은 시간에 높은 강도로 운동한 후 회복하는 방식을 반복하는 에이치아이아이티는 시간 효율성이 높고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다만 초보자라면 천천히 시작해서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은 크게 제일형과 제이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두 유형 모두에서 운동은 중요한 관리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 접근 방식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일형 당뇨병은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인슐린을 거의 또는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제일형 당뇨병 환자는 운동 시 저혈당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 전후 혈당 측정이 매우 중요하며 필요시 인슐린 용량 조절이나 간식 섭취를 고려해야 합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이 주된 문제입니다. 운동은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감수성을 크게 개선시켜 혈당 조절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만이나 과체중인 경우가 많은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에게 체중 감량 효과도 큰 장점입니다. 임신성 당뇨병의 경우 적절한 운동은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과도한 체중 증가 예방과 출산 후 제이형 당뇨병으로의 진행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임신 중에는 걷기, 수영, 임산부 요가 등의 저강도에서 중강도 운동이 권장됩니다. 운동이 혈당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해서 무작정 시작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운동 전후에 혈당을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운동 전 혈당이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을 때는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케톤이 검출되는 고혈당 상태에서의 운동은 혈당을 더 높일 수 있어 위험합니다. 둘째, 저혈당 증상에 대비하세요. 운동 중이나 운동 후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포도당 정제나 주스 같은 간단한 당분을 항상 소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탈수는 혈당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운동 전, 중, 후에 적절한 수분 보충이 필요합니다. 넷째, 발 관리에 신경 쓰세요. 당뇨병 환자는 말초신경병증으로 인해 발의 감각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운동화 착용과 운동 후 발 상태 확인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점진적으로 시작하세요. 특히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강도 높은 운동은 피하고 천천히 시간과 강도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의 중요성은 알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전략을 통해 운동을 생활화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작게 시작하되 규칙적으로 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일상 활동을 활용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한정거장 미리 내려서 걷기, 점심시간에 짧은 산책하기 등 일상 속에서 활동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셋째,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찾으세요. 의무감으로 하는 운동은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춤, 테니스, 수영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넷째, 운동 파트너를 만드세요. 혼자 하기 어렵다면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을 찾거나 운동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운동 일지를 작성하세요. 운동 시간, 종류, 그리고 전후 혈당 수치를 기록하면 운동이 자신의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만으로 당뇨병을 완벽하게 관리하기는 어렵습니다. 식이요법과의 조합이 중요한데 둘을 함께할 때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운동 전 식사는 저혈당 예방을 위해 중요합니다. 운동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적절히 포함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직전에는 간단한 탄수화물 간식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과 혈당 안정화를 위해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포함된 식사나 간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운동 후 삼십 분 이내가 황금 시간대라고 합니다. 저혈당 위험이 있는 경우, 특히 인슐린이나 설포닐우레아 계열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운동 중에도 혈당을 체크하고 필요시 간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운동이 어떻게 혈당을 낮추는지, 어떤 운동이 효과적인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당뇨병 관리에 있어 운동은 약물 못지않게 중요한 치료법입니다. 때로는 약물로 달성하기 어려운 인슐린 감수성 개선과 체중 감량까지 가능하게 해주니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시적인 운동보다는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활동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 분 산책, 몇 번의 스트레칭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혈당 조절과 건강한 삶을 위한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